뭐지?
진짜로.
아, 함원진!
뭐야? 내 문제인데 모르겠어.
마일러.
이걸 틀렸다고요?
토마토즈가 누구야? 두 명 아니야?
내가 내 질문이었는데 나 형준이라고 했어.
설마
순간 핑폰즈랑 헷갈렸어.
헷갈렸구나.
네.
아니 근데 핑퐁즈 리더도 왜 형준이라고 생각한 거죠?
나지. 그럴 수 있지.
정답.
아니 근데 리더가 있어요 거기?
리더를 왜 정했어요?
이거는 리더가 없으면 돌아가지 않는 그것이기 때문에. 최근 원진이 세리맨 정모에게 먹인 태국 음식 이거 누가 틀렸어요?
너요, 너.
제가 틀렸어요.
아니 형이 이걸 틀렸다고?
아니, 순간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.
와, 형 진짜 너무하다.
꼬빠퐁 커리.
꼬빠퐁 커리 아니었어. 저 망고 그 망고 옆에 있던 그 밥 있었잖아요.
일부러 그랬지.
파란색 밥.
하얀색.
달달한 밥이요. 하얀색 밥.
아 진짜 망고 밥이 아니야.
이게 러비티를 봐도 빨개지고 이렇게 다 같이 인터뷰나 방송하는데 저에게 질문이 오거나 살짝 시선이 끌린다 그럼 빨개집니다. 너무 잘 빨개져. 그래서 토마토라고 불러요, 멤버들. 빨개져도 모른 척 해주세요. 말하면 더 빨개져요.
하더라고요. 행복했습니다. 하지 마요.
형 눈물 흘리는
거. 화장 다 번진다. 화장 번지잖아.
울지 마라. 알겠어.